오늘 원딜 찍기 간다. 도저히 참을 수가 없다, 탑베인은. 벨트만 뽑자. 벨트만 뽑으면 한 방에 보낼 수 있다. 됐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알풀 싸겠다. 벨트도 없는데 나한테 따요? 넌 진짜 나중에 보자.
학살 중입니다.
아까요? 어? 여기. 아, 까비. 천천히 Q 쓰시면은 됩니다.
날뛰고 있습니다.
어딜 앞으로 눌러 들어와. 아프지. 이 영겁이랑 차원이 달라, 딜이. 맞다. 야미. 벨트 콤보를 좀 이상하게 썼네, 오랜만에 썼다 보니까. 아! 야미! 야, 베인 찌는다 했지. 핫베인 같은 거를? 아, 근데 확실히 궁 엄청 빨리 돌긴 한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쿨감이 높아서 그런가? 죽어라 이 자식아. 아, 근데 이거 스택 진짜 빨리 찬다. 나 CS stack 아직 2개 더 남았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
오호! 원딜은 다 죽는다.
제압되었습니다.
이건 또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극딜 오랜만에 하니까 시원시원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오랜만에 극딜하니까 진짜 궁 빨리 돈다. 말도 안 되게 빨리 도네 진짜. 간간히 극딜 해야겠는데? 너무 맛있다.
이거 녹이진 못해서. 됐다. 야미!
학살 중입니다.
살살 녹는데? 잠깐만, 이거 좀 너무 아픈데 나? 아, 이게 좀 아쉽다. 이 맷집이 너무 아쉽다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평타가 안 나갔어. 저걸 어떻게 구해주지? 베인! 안 맞았다. 얘라 터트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띄웠는데 제발. 아,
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그래도 싸움 이겼다. 싸움 이겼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펠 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아펠 보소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건 뭐 후반 value가 딸린다. 이거 어쩔 수가 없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래도 재밌게 했다, 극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랜만에 뽕맛 제대로 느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. 팟이랑은 반반만 가도 이득입니다. 저기 싸우는데? 잠깐만. 꼭 안 맞으면 이겨요? 아니네. 아! 이상하다. 옛날에 이겼는데? 오케이, 앞으로 왔다. 2차! 아, 살았지롱.
퍼스트 블러드.
어딜 자식아. 대비하고 있었지. 어? 뭐죠 이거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진짜 저건 뭘까? 다시 침묵. 터질 수 있어 이러면 다행이다. 이렇게 2대1 상황에서는 메인 딜한테 침묵 거는 게 중요합니다.
W 안 맞았다. 미안해. 야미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탁, 탁. 실수했네. 아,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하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가! 야미!
중입니다.
뭐야, 얘는 왜 아래시야 잡고 있냐? 야미! 스택은 쌓을 수 있을 때 바로바로 쌓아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이런 거 신경 쓰지 마세요. 죽여! 아이, 시원하다. 그만. 스택 하나당 400원 이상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킬딸 하면 그 얘기 하세요. 그냥 이거 400원 이상의 가치가 있다. 팀이 이제 뭐라 하면은 네가 뭘 알아 시전하면 됩니다. 네가 초가스를 알아? 이게 구라가 아니라 팩트긴 해. 아, 안녕? 너 왜 11렙이야? 궁 없긴 한데 넌 이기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
나이스!
포탑을
끝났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제제!